안녕하십니까. 저는 기호 1번 유호입니다. 제가 만약 대통령이 된다면 첫째, 교육에 관심이 많은 국민들을 위해 매일 뉴스에 교육에 대한 정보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 둘째, 요즘 국민들이 미세먼지에 의해 많은 피해를 보고 있으므로 마트마다 마스크를 놓고 손님마다 하나씩 가져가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셋째, 주변의 강대국들이 천상나라를 탐내고 있으므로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으니 철저히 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고구마당 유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찍고 있어.
얼굴은 되게 잘 그렸는데 턱이 너무
아, 진짜 어떡해.
이거라. 아니야.
빨간 고추장한테.
근데 야, 너한테 빌려줘서 너 안 줬잖아.
명욱이.
우와, 과자 아니야. 이제 없어요.
명욱이.
없어요.
자, 대통령을 발표. 어?
과자 둘 다 주시는 건가요?